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 전 Claude Code에서 새로 나온 신규 기능인 Subagents를 활용해서 멀티 workflow를 한번 구축해 보려고 합니다. Claude Code의 Subagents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어, 특정 목적과 전문 영역을 가진 별도의 sub agent를 하나 생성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Sub agent를 활용하게 되면 기존의 메인 에이전트에서 사용하던 context 창과 완전히 분리가 된 context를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해당 에이전트가 사용하는 여러 가지 도구에 대해서도 명시적으로 지정해 줄 수 있어서 어, 이 에이전트의 성능을 더 향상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Claude Code의 이 sub agent 기능을 활용해서 메인 에이전트가 위임할 수 있는 sub agent를 두 가지 생성을 해보도록 하고, 그 두 가지 sub agent를 기반으로 해서 AI 주도 개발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투이 테스트를 자동화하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 workflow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축해볼 workflow에 대해서 간단하게 도식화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런 식으로 Claude Code main agent가 있고, 그리고 두 가지의 sub agent를 만들어 보게 될 건데, 첫 번째 sub agent는 이투이 테스트의 시나리오를 도출할 수 있는 시나리오 분석가 sub agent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만들어 볼 sub agent는 어, 이렇게 만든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어, tester sub agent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시나리오 분석가 에이전트와 테스트 코드 작성하는 실제 에이전트 이 두 가지에서 어, Playwright 엠씨피도 같이 활용을 해볼 건데요. 전체적인 이 에이전트의 workflow, multi workflow의 흐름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 Claude Code main agent가 시나리오 분석가 에이전트에게 어, 시나리오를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내리게 되고요. 그럼, 그럼 이런 식으로 테스트 시나리오 분석가 에이전트가 테스트 시나리오 일, 이, 테스트 시나리오 삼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먼저 작성을 해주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테스트 시나리오가 작성이 완료가 되고 나면은 해당 테스트 시나리오를 통해서 이번에는 실제 이 테스트 작성 에이전트를 통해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게 만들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 테스트 작성 시나리오를 이 각각의 테스트 시나리오마다의 하나의 sub agent를 이렇게 병렬로 띄워서 활용을 시켜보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이제 테스트 시나리오가 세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세 개의 테스트 작성 에이전트가 이렇게 병렬로 이제 요청을 하게 되고, 이것도 이제 메인 에이전트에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 작성 에이전트를 여러 개를 메인 에이전트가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해준 이 각각의 sub agent들이 이 시나리오 분석가 sub agent가 생성해준 여러 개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하나씩 이렇게 배정을 받아가지고 테스트 코드를 이제 작성을 시작을 해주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하나의 테스트 코드에다가 통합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workflow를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이제 병렬 처리를 하지 않고 작성했을 때보다 이렇게 병렬로 처리하게 되면은 어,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되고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이 Claude Code main agent가 어, 각각의 이제 sub agent를 호출을 하고 그 sub agent 내부에서는 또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해가지고 실제 브라우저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분의 테스트 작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로 어, Claude Code의 이 sub agent 기능과 그리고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해서 전체 테스트 코드 자동화 workflow를 한번 구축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번 영상은 문서 작성 협업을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Notion의 지원을 받아 제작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광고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지만 유용한 내용이 있으니까 넘기지 말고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Notion에서 AI 미팅 노트라고 하는 신규 기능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Notion에는 여러 가지 유용한 AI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 AI 미팅 노트라고 하는 기능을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먼저 이렇게 AI 미팅 노트를 활용하기 위해서 Notion의 새로운 페이지를 하나 생성을 해 주었습니다. 꼭 새로운 페이지를 생성하지 않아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활용하는 프로젝트 노트가 있으면 해당 노트에서 AI 미팅 노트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란에다가 이렇게 슬래시를 입력하고 미팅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AI 노트라고 하는 기능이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받아쓰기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AI 미팅 노트 기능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메모라는 탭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받아쓰기 탭이 있는데 받아쓰기 탭에 들어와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앞서 말한 내용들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타이핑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회의를 하는 상황을 가정을 해본다면은 회의에서 얘기하는 모든 내용들이 다 받아쓰기가 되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회의를 진행을 할 때 직접 해당 회의 내용에 대한 메모를 기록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메모 탭에 적는 텍스트는 나중에 회의가 종료되고 나서 이 받아쓰기에서 음성 인식으로 기록된 내용을 요약을 해주게 되는데, 만약에 메모 탭에다가 이런 식으로 적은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그 내용도 같이 참고해서 에이아이가 더 정확한 회의 내용 요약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음성 녹음을 기반으로 해서 텍스트를 전사해주고 그 전사된 내용을 요약해주는 서비스는 많지만 직접 작성한 노트의 내용과 음성 인식을 결합을 해가지고 요약의 성능을 더 높여주는 서비스는 거의 처음 본 것 같고요. 게다가 Notion AI 미팅 노트는 여러분의 프로젝트나 다른 노트를 관리하고 있는 공간 어디서든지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최근 커서 업데이트 내용을 찾아서 요약해줘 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제 Notion 노트를 바탕으로 해서 관련된 노트를 추려오게 되고요. 그 노트를 기반으로 해서 커서 업데이트 내용을 이렇게 요약을 해주게 됩니다. 사용 가능한 엘엘엠 모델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웹 서치를 통해서 결합된 결과를 가져와서 요약을 해준다든지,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모든 내용들이 이렇게 받아쓰기 탭에 음성 인식을 통해서 모두 다 받아쓰기가 되게 되었는데요. 중지하기 버튼을 눌러서 해당 미팅 내용을 요약을 해주게 되고요. 음성 인식을 통해 받아쓰기 한 텍스트와 그리고 메모 탭에 직접 기록한 텍스트를 결합을 해가지고 AI 미팅 노트를 생성을 해주게 됩니다. 해당 미팅에 대한 개요부터 시작해서 주요 기능, 차별화 포인트, 사용 방법 등 미팅 노트가 요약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회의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AI 미팅 노트의 활용성은 더 높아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Notion에는 AI 미팅 노트 말고도 여러 가지 AI 기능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많이 사용하는 이런 Slack과 같은 커넥터도 연결할 수가 있고, 그리고 Notion의 자체 메일 기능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Notion 에이아이가 어떤 이메일이 중요한지를 자동으로 분류하고 요약해주는 기능도 있고, 그래서 앞서 소개해드린 Notion의 AI 기능들을 활용해보기 위해서는 Notion 비즈니스 플랜으로 가입이 필요한데요. 월간 구독으로 했을 때 삼만 원의 구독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삼만 원 플랜에 Notion의 노트 기능뿐만 아니고 굉장히 여러 가지 AI 기능들도 전체적으로 다 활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앞서 보여드린 뭐 AI 검색 기능이나 노트 기능, 이메일 기능, 그리고 챗봇, 리서치 기능 이런 것들이 원래 각각의 독립적인 서비스로 나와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Notion 하나만 구독해서 이 여러 가지 기능들을 잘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은 생각보다 삼만 원이라는 구독 비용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AI 서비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걸 하나씩 구독하다 보면은 오만 원 이상의 구독 비용도 정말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렇게 Notion의 AI 미팅 노트 기능을 소개해드렸고, Notion AI 기능을 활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전용 링크를 달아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어, 오늘 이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 어, 샘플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간단한 메모장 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도 원하시면은 clone 받거나 이제 포크에다가 가져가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 subagent를 구축하기 전에 이 간단하게 어, 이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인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메모장 앱이고요. 이렇게 메모가 저장이 되어 있고 메모를 이제 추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추가된 메모를 이렇게 뭔가 수정도 할 수 있고 검색도 할 수가 있는 그런 메모장 앱인데요. 이 해당 메모장 앱에 대해서 이제 이투이 테스트를 작성하는 것을 Claude Code subagent를 활용해서 자동화하는 방식을 workflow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해당 repository를 pull 받으면은 제가 이렇게 루트 경로에다가 dot claude라고 하는 이 폴더 내부에다가 이렇게 에이전트라고 하는 폴더를 어, 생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두 가지의 subagent를 제가 미리 구축을 시켜 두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이투이 시나리오 analyzer라고 하는 어, 이투이 테스트의 시나리오를 도출하는 그런 subagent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Claude Code에서 subagent를 만드는 방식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subagent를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의 루트 경로에 이런 식으로 subagent markdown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해당 markdown 파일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subagent에 대한 이름이나 그리고 해당 subagent가 언제 동작을 하게 만들 건지, 그리고 어떤 모델을 활용할 건지, 이따가 터미널에서 subagent가 동작할 때 이 구분을 하기 위해서 어떤 색깔로 보여지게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정해줄 수가 있는데요. 전 이제 이름은 이투이 시나리오 analyzer라고 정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subagent의 설명 부분에는 이렇게 웹페이지를 분석해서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를 도출하고 포괄적인 테스트 문서를 생성해야 될 때 이 subagent를 사용해라 라고 이런 식으로 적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여러 가지의 이제 에이전트가 실제로 호출이 될 때 사용자와 이제 Claude 에이전트가 어떤 식으로 동작하게 되는지에 대한 예시를 적어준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해당 subagent에 대한 역할을 적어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어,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을 분석하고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 문서를 작성하는 전문가 역할이라고 제가 이렇게 명시적으로 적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핵심 업무로는 웹페이지를 분석하는 과정, 그리고 이제 user flow를 파악하는 과정, 그리고 그렇게 파악한 user flow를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문서화하는 과정, 그리고 이제 시나리오마다 어떤 시나리오가 우선순위가 높은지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매겨주는 과정, 이렇게 총 네 단계의 과정을 통해서 이제 시나리오를 작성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그런 sub agent를 하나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각각의 단계에서 이런 식으로 browser navigate, 뭐 브라우저 스냅샷, 브라우저 클릭 이런 도구들을 호출 가능하게 만들어 두었는데요. 이 도구는 이제 Playwright MCP 도구를 이제 직접 호출해가지고 sub agent가 브라우저와 상호작용하면서 직접 웹페이지에 접속도 해보고 버튼도 클릭해보고 뭐 로그인도 하고 메모도 추가하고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이 sub agent가 자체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끔 어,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적어두었고요. 그래서 이 분석 방식을 보게 되면은 Playwright 엠씨피로 웹사이트 흐름을 체계적으로 탐색을 해라. 그리고 이제 폼, 버튼, 내비게이션, modal 등 모든 상호작용 요소를 기록을 하고 목표 달성까지 전체 사용자 여정을 매핑해라. 이런 식으로 분석 방식에 대해서도 이렇게 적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출력 포맷은 한국어 markdown 기준으로 생성을 하게 되고, 해당 sub agent는 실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에이전트가 아니고 단순하게 시나리오를 도출하게 만드는 에이전트를 먼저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해서 다음에 이제 추가할 두 번째 sub agent가 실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핵심 원칙으로는 실제 테스트 코드는 포함하지 않고 시나리오 문서화나 테스트 전략에만 집중해서 먼저 첫 번째로는 시나리오 전략을 도출하는 과정을 먼저 진행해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sub agent는 Playwright 이투이 Tester라고 하는 sub agent를 제가 추가를 해주었습니다. 이름은 이런 식으로 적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description에는 해당 sub agent가 어, Claude Code가 판단하기에 어느 순간 호출하게 되게 할지를 적어주면 되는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Playwright 엠씨피를 사용해서 이투이 테스트를 생성, 실행, 검증해야 될 때 이 에이전트를 사용해라 라고 해서 이제 Claude Code가 어떤 작업을 할 때 이 description을 보고 해당 sub agent를 호출해가지고 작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주요 역할을 간단하게만 한번 보게 되면은 첫 번째는 시나리오를 분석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Playwright 엠씨피를 통해서 실제 에이치티엠엘 selector를 이제 수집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렇게 수집한 selector를 기반으로 해서 코드를 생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이제 실행을 해보는데, 예를 들어서 테스트가 실패가 되었을 때는 이 위에 있는 모든 단계를 반복해서 테스트를 개선해서 모든 테스트가 성공할 때까지의 테스트 케이스를 구현하도록 그런 workflow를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축한 이 두 가지의 sub agent를 어떻게 Claude Code가 호출해서 활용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laude Code를 활성화시켜 주도록 하고요.
Claude를 활성화시켜 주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슬래시 명령을 한번 입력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에이전트라고 하는 이 슬래시 명령을 입력해 보게 되면은 현재 sub agent의 등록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우리가 추가했던 두 가지의 sub agent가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새로운 sub agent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이 create new agent를 이제 엔터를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해줄 수도 있고요. Claude에게 어떤 에이전트를 추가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일 차적으로 Claude가 먼저 초안을 만들어주고 그 초안을 만들어준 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 markdown 파일에서 원하는 부분을 이제 수정해가지고 최종적인 sub agent를 만들어가는 과정으로 sub agent를 여러분들이 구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두 가지의 sub agent를 미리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이제 이 두 가지 sub agent를 활용해서 어, 이투이 테스트를 자동화해보는 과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아키텍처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 analyzer를 하나 만들어 봤었고요. 그리고 그 시나리오 analyzer가 이제 여러 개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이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테스트 코드 작성을 해봐야 되는데 해당 테스트 코드 작성을 위임하기 위한 어, 테스트 작성 에이전트도 어, 같이 만들어 보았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sub agent를 만들어 보았는데 여기서 이제 어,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각각의 시나리오마다 테스트 코드 작성이 다 완료되고 나서 다음 시나리오로 넘어가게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에 모든 시나리오를 어, 여러 개의 sub agent를 띄워서 병렬로 처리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어떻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이 multi agent를 호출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Claude Code에서 sub agent는 자동으로 호출이 되게 되는데요. 우리가 아까 이제 적어주었던 Claude Code의 그 description 필드를 기반으로 해서 해당 description에 어울리는 작업이라고 하면은 Claude Code가 sub agent 호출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자동으로 하지 않고 명시적으로 호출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특정 sub agent의 이름을 이제 적어주고 해당 sub agent를 활용해서 어떤 테스트를 수정해줘 이렇게 요청할 수가 있게 되는데 우리는 이제 명시적 호출 방식을 활용해서 sub agent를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해봤는데요. 이투이 시나리오 analyzer sub agent를 사용해서 어, localhost 삼천 번 포트의 주요 사용자 흐름을 분석하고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를 만들어줘 라고 이렇게 요청하게 되면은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 분석가를 통해서 테스트 시나리오를 먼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프롬프트는 각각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playwright 이투이 tester sub agent를 사용해서 병렬로 구현해줘 라고 이렇게 병렬 처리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시나리오 분석가 에이전트가 여러 개의 시나리오를 만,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 여러 개의 시나리오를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방식이 아니고 sub agent를 여러 개 띄워서 병렬 처리를 통해서 여러 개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프롬프트를 Claude Code에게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Claude Code에게 프롬프트를 요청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어, 테스트를 위해서 간단한 시나리오 세 개를 뽑아서 세 개만 테스트 코드로 작성해달라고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요청을 해보도록 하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이투이 시나리오 analyzer를 이제 sub agent로 호출을 해가지고 작업을 시작을 해주게 되었고요.
그래서 시나리오 analyzer가 먼저 이런 식으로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해서 실제 브라우저를 열었고 그 브라우저에서 여러 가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금 이제 테스트를 먼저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웹사이트 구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실제 사용자가 사용하는 것처럼 웹사이트를 활용을 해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뭐 검색도 해보고 뭐 필터링도 해보고 여러 가지 작업들을 다 전체적으로 진행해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전체적인 이 웹사이트 구조를 파악한 것을 기반으로 해서 테스트 시나리오를 이제 작성을 해주게 될 것 같습니다. Claude Code에서 프로젝트별로 엠씨피를 추가하기 위해서는 루트 경로에 이렇게 닷 엠씨피 닷 제이슨에 어, 엠씨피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제 어, Playwright 엠씨피를 활용해서 웹사이트 상호작용을 통해서 지금 시나리오 작성이 완료가 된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로 작성된 시나리오를 먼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모 CRUD 시나리오라고 해서 메모 생성, 조회, 수정, 삭제 기능에 대한 포괄적인 이투이 테스트 시나리오를 만-, 만들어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제 조건이나 성공 케이스에 대한 부분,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이제 메모를 생성하는 부분, 메모 목록을 조회하는 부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의 테스트 시나리오를 먼저 작성을 시켜 주었고요. 이렇게 sub agent를 활용하지 않고도 그냥 메인 에이전트 자체적으로 시나리오 작성에 대한 작업을 시킬 수가 있지만 이렇게 sub agent로 만들어 두게 되면은 메인 에이전트에서 이런 식으로 sub agent를 호출을 했을 때 기존의 메인 에이전트에 존재하던 context와는 완전히 다른 context로 이제 시작을, 시작을 하게 되기 때문에 context의 효율화가 굉장히 잘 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특화가 되어서 이렇게 sub agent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작업을 시킬 때보다 어, 특화된 에이전트에게 적절한 작업을 시켰을 때 이 에이전트의 성능이 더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어, 이제 테스트 시나리오 작성은 다 완료가 되었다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세 개의 주요 테스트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이 Playwright 이투이 Tester sub agent를 사용해서 병렬 처리를 구현해 주겠다고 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sub agent, Playwright 이투이 Tester sub agent를 지금 실행을 시켰고요. 아까 전에 이제 하나의 sub agent만 실행하고 이제 멀티 에이전트를 실행하지 않아서 제가 한번 취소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적인 프롬프트를 다시 작성해주게 되었습니다. 세 개의 Playwright 이투이 Tester sub agent를 띄워서 병렬로 구현하라고 요청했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병렬로 세 개의 테스트 코드를 동시에 작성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순차적으로 하나의 테스트 코드 작성을 완료하고 다음 작업으로 넘어갔을 때와 대비해서 이렇게 sub agent를 여러 개 띄워서 병렬로 한 번에 처리하게 하면은 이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속도가 굉장히 많이 빨라지게 될 것 같고요. Claude Code에서 멀티 에이전트를 활용하는 방식은 기존에도 불가능한 건 아니었지만 이번에 이제 sub agent가 추가가 됨으로써 각각의 sub agent마다의 독립적인 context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sub agent를 활용하지 않았을 때보다 토큰 사용량 효율성이 굉장히 더 좋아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에이전트에 있던 불필요한 context가 sub agent까지 전파가 되지 않아서 어, 만들어지는 코드의 quality도 훨씬 더 좋아지게 된 것 같습니다. 각각의 sub agent, 여러 개의 sub agent가 멀티 에이전트로 돌면서 굉장히 여러 개의 브라우저를 띄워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진행이 완료가 되고 나서도 자체적으로 이제 테스트 케이스의 성공 여부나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테스트가 전체적으로 다 완료가 될 때까지 개- 지속적으로 개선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개의 sub agent 중에서 어, 하나의 sub agent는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게 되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 하나의 에이전트는 매물을 생성하거나 조회하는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두 개의 에이전트가 뭐 검색하고 뭐 수정, 삭제하는 과정을 진행하는데, 여러 개의 테스트가 하나의 서비스에서 동시에 진행이 되다 보니까 테스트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어, 하나에서 생성하고 하나에서 삭제했는데 개수를 체크하는 부분에서 뭔가 이제 충돌이 발생하면서 어, 계속해서 테스트가 완료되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어, 이제 여러 개의 멀티 에이전트를 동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각각의 에이전트가 서로 같이 동시에 동작하는 데 있어서 의존성이 충돌이 되는 부분이 있는지를 꼭 체크하고 작업을 병렬 요청을 하도록 그렇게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 명의 개발자가 하나의 에이전트를 다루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이번에 이렇게 진행해 본 것처럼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멀티 에이전트로서 다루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 보이는데요. 실제로 이제 혼자서 막 스무 개에서 서른 개의 에이전트를 동시에 멀티 에이전트로 돌리면서 뭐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자동화를 하거나 하는 것과 같은 이런 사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은 이 엘엘엠이랑 에이전트의 성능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돌리는 것이 오히려 효율적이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앞으로의 개발자의 역할에 있어서 여러 개의 에이전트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은 어, 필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